2, 7.
오 씨발, 헬기에서 내리네. 개쩐다. 와, 이래도 안갓 게임입니까? 이 시즈보다 낫다 씨발.
<laughs> 시즈 분신 게임이잖아.
시즈 존병신 게임이지.
<laughs>
틀리게 안 풀려? 계속 있고.
나 내수복장 돌아와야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개오반데 지금. 카운터 공격인가?
와, 뒤에도 있네.
클러치 클로 가능하다?
못 잡으려고 아니죠? 확실히.
클러치 클로가 할만한 각이 안 나오네.
야, 유심 하나 더 있다. 음. 오, 야, 예술이가 떨구네, 저거.
어야! 야야야!
오?
개소리야.
개소리니까, 이게.
오야!
아,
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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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개소리 하지 마세요. 나 이거 못 해야 돼, 지금. <laughs> 아직 멀었어.
안 되겠다 이거. 유심 하나 던져주고. 이거 클러치 클로 해야 돼 명호. 오 nice.
넘어간다. 어딨어?
아니 클러치 클로를 해야 된다니까? 뭐야 돌 없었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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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없었어, 없었어, 없었어.
아 내가 할게 그러면. 아 형 뒤지.
아,
내가 할게 내가 할게.
아, 뭐야, 이거 세 개?
어, 얘 왜 그러지? 한 번 더.
네 개인데, 네 개?
한 번 더 가능하다 명호.
어, 야, 잠깐만. 나 눈이
왜 돌 하나 떨궜다 명호. 왜 이렇게 많이 줬지 진짜?
대가리 더럽게 안 보여주네, 이 새끼. 미친놈이야. 몰라, 얘 그대로 되라, 그냥.
진짜 될 버렸네 괜찮? 어차피 졸업이거든.
Oh my god.
정치 먹었으면 그치 떨궜지.
어릴 때부터 해서 그런 거야.
Oh my god. Holy shit.
어. <laughs>
초등학교 때부터 카스 했었으니까.
어, 그래?
남들 서드 할 때 나 혼자 카스 했었어.
<laughs>
스팀으로.
사실 그때 재밌었는데.
막 스팀에서 혼자 좀비 서버 존나 하고.
아.
떡잎부터 남달랐지. 어허, 닌자. 어허, 닌자.
오.
이번엔 또 인트로 참신한데? 트럭에서 내리네. 시즈보다 낫다.
아!
훨씬 그럴싸하다.
힐러스 트라우마 뭐지?
훨씬 그럴싸해. 팀 데스매치. 아.
이렇게 하는 게 진짜.